안녕. 안녕. 안녕, 안녕. <clears throat> 나나나나나나. 안녕. 네, 오늘 교복 입고 왔어요. 오늘 이 학년 첫 등교 했습니다. 교복이에요. 제가 학교 가기 전에 오늘 어, 그 하복을 입어야 되나 동복을 입어야 되나 정말 많은 고민했다가 그래도 오늘 더울 것 같아서 동, 하복을 입고 왔습니다. 하복, 하복 맞지? 네, 하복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이 어, 교복 많이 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왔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 날씨에 동복 입는 사람도 많아요. 아직 그렇게 막, 그렇게 막 덥진 않던데. <clears throat> 알바 쉬고 있었어요? 힘들겠네요. 저는 방금 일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과 잠시 영상통화를 하고 연습을 하러 갈 생각입니다. 학교에서, 학교에서 딱히 뭘 못했고 오늘 출첵 때문에 어, 내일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 <clears throat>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교복 셀카 오늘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복 셀카 찍는 거 까먹었네. 이거 끝나고 찍어야겠다. 오늘 꼭 올려야지. 내일이나 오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벨트 불편한데 해야죠. 하굣길 브이앱. 하굣길 브이앱. 빨리 해야 돼요. 하굣길 브이앱.
음, 저녁, 아직 저녁 못 먹었어요. 그래서 배가 많이 고파요 지금. 야. 아, 아직 독서실이에요? 앞머리 긴 거 안 불편해요. 근데 적응이 돼서 별로 안 불편합니다. 뭐 먹을지 아직 생각 안 해봤어. 저녁 뭐 먹을까요, 여러분? 오늘 수고한 저를 위해서 맛있는 걸 먹이고 싶어요. 추천받습니다. 오늘은 제가 추천받습니다. 여러분, 저녁 치즈볼은 약간 좀 그래요. 치즈볼 말고 딴 걸 추천해주세요. 치즈볼은 그거 사이드 메뉴로 먹을게요. 가능한 거면. 강냉이, 교복, 교복, 짝짝짝. 감자탕, 감자탕, 삼겹살, 육회비빔밥, 삼계탕, 불백, 파스타, 마라탕. 뭐가 많네. 돈가스. 오늘 돈가스는 점심에 먹어서 별로 안 땡겨요. 돼지국밥. 돼지국밥도 먹고 싶고 떡볶이도 먹고 싶다. 아, 이렇게 나한테 맛있는 거 먹고 싶은 날은 고민돼 항상. 돈가스는 아까 먹었어. 저희가 항상 돈가스를 점심에 많이 먹어요. 어른 됐다니요. 교복 입고 왔는데. 지금 교복이에요. 이제 학, 다시 학생 된 건데. 교복 입으니까 막상, 막상 교복 입으니까 불편한 것도 있고 기분 좋은 것도 있고 뭐가 많더라고. 학교 갔다 왔어요 오늘.
왜 명찰 안 하고 다녀? 이것도 명찰이 있나? 내가 안 하고 다니는 건가? 기다려봐요. 분명히 동복에는 명찰이 있어요. 그 자켓에. 근데 여기는 그 아마 명, 명찰하고 있는 사람이 없을걸요? 양아치라뇨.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겠네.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평생 학생이 좀 그렇고. 네, 와이셔츠 따로 없어. <laughs> 마스크 꼭, 꼭 껴야 돼요, 진짜. 저도 마스크 진짜 채, 많이 껴요. 그 손소독제도 챙겨가가지고 제 거 따로 많이 바르고 다녀요. 캡처 타임. 지금 이거 캡처해요, 여러분. 지금 잘생겼는데. 답답하긴 한데 써야 되잖아요. 근데 여름에 답답하잖아요, 여러분 또. 그래도 여러분 꼭 쓰세요, 알겠죠? 음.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판타지아 무대를 직접 못 봐서 아쉽다. 오늘 기-, 직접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봐서 아쉽다. 오늘 이거 많이 기대하고 왔었는데. 까비. 지금 제일 생각나는 거. 하늘이 이쁜가? 오늘 하늘이 약간 우중충해요. 나쁘진 않은데 막 이쁜 거 같지 않아.
비 온대요? 이게 목에다 왜 안 되지? 아니 어깨에 왜 안 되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바다 보기 왔어? 바다 보고 왔어요? 맞아요. 저번에 하늘이 이뻤는데. 요즘 무슨 노래 들어요? 제가 저번에도 노래 추천했죠? 저번이랑 똑같은 노래도 듣고 다른 노래도 듣고. 여러분이 그 Love Again 추천해 줬었잖아요. 그거 요즘 진짜 많이 듣고 있어요. Better Pick 요즘 진짜 많이 듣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좋아해요? 아니요, 저는 비 오는 날 딱히 안 좋아해요. 그리고 음... 잠시만요. 들려요?
Heaven knows what you've been through.
요즘 이거 많이 들어요. Still With You,
So much pain.
에릭 베넷 거.
Even though you can't see me, I'm not far away. We always said if one of us somehow went away,
저녁? 저녁 안 정했어요 아직.
we light a candle and say a prayer. Know that love still remains.
그리고
It would be the last. I would have broke my heart in two.
이것도 많이 들어요.
Trying to save a part of you. Don't wanna feel another touch. Don't wanna start another fire. Don't wanna know another kiss. Don't The name falling off my lips. I wanna give my heart away to another stranger.
내일 로투킹? 내일 로투킹은 어, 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
Won't let another day begin. Won't even let the sunlight in.
오늘요? 오늘 피곤하긴 한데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I'll never
근데 이제 학교 가니까 피곤하긴 하겠죠? 요즘에 바빠. 바쁘죠. 다시 바빠질 타이밍인 것 같아. 요즘 노래 진짜 많이 듣고 있어요. 드라마 추천. 요즘 드라마가 제가 보던 게 다 끝나서 어, 요새 드라마 안 봐요. 방금 노래 뭐였냐고요? 아, 노래 제목 안 말해줬나? 잠시만요. I Never Love Again이에요. 이게 버전이 또 따로 있거든요. 제가 듣는 버전은 잠시만요. 이거예요. 보여요? 어떻게 해야 잘 보이냐 이거? 이 정도면 보이죠? 차가 흔들려서 더 이상 잘 보이게 할 방법이 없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잘 보여 이거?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잘 보이는 거예요? 너무 흔들려. 잠시만. 오케이, 이 정도 됐죠? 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보여? 오케이 오케이, 보여 보여. 아, 그래, 찍어서 올려줄게요. 음흠. 이게 그 비긴 어게인 그 거기 나왔던 거예요. 막내뷰는 이제 못 보나요? 막내뷰는 좀 이따가 마스크를 안 써도 될 때, 다 나아졌을 때.
교복 셀카, 교복 셀카도 꼭 올려할게요. 숙소에서? 아, 동원이 형이 추천했었어요? 취미 있어. 아직 취미는 없는데 요새 그냥 그 인터넷 쇼핑을 많이 해요. 아직 그 저 혼자 쓰는 방이 없긴 한데 그냥 수납장도 사고 미니 청소기도 사고 막 많이 사고 있어요 요새. 배구, 배구는 해보진 않았어요. 네. 청소 못해요. 그래서 청소기 샀어요. 저 학교에서 급식을 안 먹어봤어요. 고등학교 가서. 그래서 급식 먹어보고 싶어요. 아, 공차픽. 공차픽은 그냥 제일 많이 먹는 게 뭐죠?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걸 먹는 것 같은데. 흑당? 흑당. 흑당 많이 먹는 것 같아. 흑당. 흑당 많이 먹어요. 흑당. 치즈폼 맛있어요? 치즈폼 먹어보고 싶은데 약간 무서워서 안 먹어봤어. 너무 달까봐. 먹어봐야겠다. 맛있다고 했으니까. 음. 야자 시간인데 이거 보고 있어. 전 야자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야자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공부해야 돼요? 조금만 쉬다가 공부하러 가요. 저희 좀 이따 가야 돼요. 저랑 같이 딱 이거 끝나면 공부 열심히 해요. 알겠죠? 맞아요. 학교를 짭으로 다녀요. 찐으로 다니고 싶은데.
공부하고 저하고 둘 다 챙겨주세요. 과제해야 돼요? 고맙다. 너 때문에 겨우 사탕 맡기는 거 생각남. 뭔 소리지 이게? 나는 회사 가야 되는데. 저도 회사 가야 돼요. 유강민이 이중생활. 학교와 회사. 그 사이 어디쯤? 자, 이게 계속 껴가지고 이렇게 일어나면 괜찮아. 맞네, 금방 어두워졌다. 맞죠? 넷플릭스나 왓챠. 아니요, 따로 보는 거 없어요. 형들한테 돈 다 갚았어? 아니요, 돈 다 안 갚았어요. 형들이 봐줬어요. 오늘 머리 이쁘죠? 저도 오늘 머리 마음에 들어요. 얼마, 얼마 빌려, 얼마 정도 될까? 삼억 남았었대요? 아, 그래요? 못 갚겠다. 맞아요. 일단 몇 억은 됐던 것 같아. 음, 네, 송도 요즘 맨날 보자. 학교 매점 딱 한 번, 한 번 가봤어요.
소... 잠시만요. 소린. 소린. 가장 최근에 본 영화. 가장 최근에 본 영화가 뭘까? 요새 딱히 영화를 안 보네. 미녀와 야수? 그거 마지막으로 봤다. 미녀와 야수. 수학, 수학 못해요. 수학 진짜 못해요. 알라딘 봤죠. 더 이상 말하면 안 돼요. 난 수학 영재 아닌데? 내일 로투킹에 저희 무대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올라나? 온 비하인드? 온. 온 생각나는 거? 그냥 진짜 어... 저희가 시간이 진짜 없었어요. 음, 잠시만요. 기다려봐요. 제가 캘린더에 항상 스케줄을 정리하는데 어... 봐봐요. 오늘 한 팔, 구 일? 아니 뭐 언제부터 연습했지? 언제부터 연습했는지 모르겠는데 음, 한 진짜 진짜 얼마 연습 못했어요. 그렇게 얼마 못하지 않았는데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딱 했는데 사람이 많다 보니까 맞출 게 많고 맞춰도 맞춰도 계속 엇나가는 약간 그런 거지. 그래서 계속 다들 고생 많이 했어요, 진짜. 매일 큰 데 빌려서 연습하고 댄서분들하고.
에? 아. <clears throat> 티오 형들하고 많이 친해졌어요. 진짜 생각보다 많이 친해졌어요. 제가 원래 잘 못 친해지는데 티오 형들이 잘해주고 다 착하셔가지고 많이 친해졌어요. 동헌이 형 있잖아요. 고생 많이 했어 하면서. 저는 하면서 저 동헌이 형의 그 자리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리고 우리 형들하고 그냥 우리 이렇게 일곱 명이 그냥 다시 한번 더 잘 맞구나 느꼈던 것 같아. 온 하면서. <clears throat> 동헌이 형 연습할 땐 무섭죠. 연습할 땐 무서운데 연습 안 할 때는 좋은 형이에요, 진짜. 정말 좋은 형이에요, 진짜. 이제 마무리해야 된대요, 여러분. 가볼게요. 아까 그 뭐야 야자 하는데 공부 안 하신다고 하신 분, 저 이제 가시니까 공부하러 가세요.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안녕. 빠빠.